아, 뭐야, 녹화야?
어, 녹화야.
하지마.
열차 공항입니다.
하지마. 하지마, 미친놈아.
배터리 걱정도 안 하고 시드니 검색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비행기 아닙니다.
아, 동영상이야?
어, 동영상이야. 저희 일 일차가 끝났습니다. 여기는 지금 멜버른이고요. 사실 별거 한 거 없고요. 소버린 힐, 소버린 힐에 갔다 올 예정입니다. 옛날 시, 옛날 시절에 호주를 재현해 놓은 그런 마을인데 V라인 기차를 타고 거기를 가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대요. 이틀째입니다. 원래 오늘 아홉 시 거 탈까 생각했는데
재준이가 늦게 일어났어요.
진짜 사우던 크로스 역에 가서 발, 발바렛행? 발바랏? 발바렛 행 기차, 기차를 타야 됩니다. 소버린 힐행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라렛행 기차입니다. 지금 저희는 발라렛행 기, V라인 기차를 탔습니다.
육 달러짜리인데 여기서밖에 못 쓴대요.
이 금, 금광입니다. 사금 캐는 거, 사금 캐는 거. 이제 지긋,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지긋지긋한 이제 돈 버리는 끝입니다. 여기 떠날 거야. 이걸로 일확천금을 쟁취할 겁니다. 금돈 나왔어? <laughs> 흙 아니야 그냥? <laughs> 바로 가서 코딩을 해야겠다.
그래, 코딩이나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그냥 벽만 걸리는 거야 이게?
야, 야, 벌레 아니야 저거?
어디? 어? 야!
뭐, 뭐.
뭔가 있긴 있어.
네, 재준이도 실패했습니다.
아니야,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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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닥쳐.
여기 여기. 금 찾기가 끝났습니다.
저희는 그냥 공부를 해서 금을 사기로 했습니다.
전 아니에요. 저, 저 사이 보시면 여기에 보이십니까? 안 보일 겁니다.
제 거는 보입니다.
이건 돈 주고 샀거든요.
<laughs>
안녕 소버린 힐. 저희가 한 거는 광산 투어와 그리고 아 뭐더라? 아 사금 채취. 개망했어요. 어, 뭐 남은 게 없습니다.
<laughs> 졸라 신기하죠?
이제 이 로봇들 때문에 저희 직장을 잃을 겁니다.
<laughs>
맛있다.
삼 일째입니다. 범규는 쪽팔리다고 안 찍는답니다.
이렇게.
저희는 지금 필립섬이랑 아침에 퍼핑빌리 가려고 하고요. 레이크 사이드요. 어, 이게 퍼핑 빌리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앉을 수 있고요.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했습니다.
빠르네. 떨어뜨리면 그냥 끝나네. 조심해라.
이게 바로 퍼핑 빌리 차량 앞쪽 대가리입니다. 여기는 몰라요. 도착했고요. 들어갑시다.
자, 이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 순간순간 단계별로 만들어져 있는데, 자, 이렇게 이걸 누르면 돌아가요. 봐봐. 어떻게 일어나나? 어지럽지? 자, 자, 초콜릿이 펭귄을 만들어서 수영하는 모습. 와.
와! <laughs> 와!
저기 불이 보이지? 어? 저기.
사진 찍고 있어?
아니. 짜잔. 현재 시각 일월 십칠일 그레이트 오션 월드 가는 날입니다. 사람이 많은데? 바로 그레이트 오션로드입니다. 그레이트 블루 오션 로드입니다.
쪽에 십이 사상표 펼쳐지고요. 왼쪽에 있는 게 전망, 전방에 있는.
헬리콥터입니다.
전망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버블 하는 친구고요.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째입니다. 삼 일째가 아니라 사 일째, 오 일째. 저희는 멜버른에서 떠나네요. 즐거웠던 정든 내 방입니다. 개판이고요. 지금 새벽 여섯 시 케언즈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즈? 케언즈. 케언즈. 어, 케언즈에서 이틀째 밤입니다. 오늘은 저희는 스쿠버 다이빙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까매졌을 수도 있는데 까매진 건가? 이렇게 비가 드시나요? 약간 타네요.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옆에 더 탄 사람이 있으니까. 보시죠. 얼굴 한번 보여줘. 이야. 히, 와, 참. 내일은 스쿠버 다이, 스카이다이빙을 합니다.
모르는 사람 찍지 마.
<laughs> 쿠란다행 열차입니다. 지금 마지막 날이고요. 네, 뭐 아무튼 그러합니다.
The announcement.
쿠란다로 가고 있습니다.
Consumption of your own alcohol is for your safety. Do not ride on the
엄청 여유로워 보인다. <laughs> 세상에. 캥거루랑 같이 놀아보기 전략입니다.
야, 나 봐봐.
여긴 곤돌라고 도착이 직전입니다. 아! 곤돌라인데 댄스! 아, 개 아파. 근데 여기서 버스 타야 된다, 우리. 뭔지 모르지만 버스 타고 나가야 돼. 안녕하십니까. 저희, 어우, 저희는 지금 여기는 시드니입니다. 시드니고 아이비스 호텔의 가장 작은 집입니다. 별로 이렇게 볼 건 없지만, 어휴, 뭐, 뭐 먹고 있네요. 보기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첫 일정으로 페리와 페리를 타고 타롱가 동물원에 갔다가 시티 투어를 하고 아이맥스를 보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페리를 탑니다. 여긴 교통수단인데 이 분 남았고요. 탔습니다. 페리 아닙니다.
Once you've done your sunscreen, if you want to go out and
타롱, 타롱가, 타롱가, 타롱가 동물원. 안돼, 가면 안돼. 아지르. 슈리마요. 밤비?
손담비?
아, 하마입니다. 그렇게 안 보이지만. 주둥이 왜 저래?
옛날
주둥이 왜 저래? 밟았나봐. 깔판으로 죽여하고 깔판으로 나는 새, 못 나는 새.
키위 아니야?
키위 아니야. 키위인가? 아니야. 키위는 진짜 키위, 키위처럼 생겼어. 진짜 곰 맞아?
아야야. 체리는 찍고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네.
볼리베어. 시드니 삼 일째입니다. 블루마운틴을 가려고 계획 중입니다.
They'll be taking us down into the Jamison Valley in one way or another. In three, two, one.
안녕. 나는 캥거루야. 에이, 관심이 없어. <laughs> 갈까? 말할 때까지 안 갈 것이야. <laughs> 기다려주지. 말 좀.
아, 지금 카지노에 가야 되는데 귀찮네요. 가지 말까? 진짜 가, 내일 갈까?
안 돼.
마지막 밤입니다. 저희는 지금 오십 달러씩 따고 아이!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밤입니다. 저희는 지금 오십 달러씩 땄습니다.
내 거야, 내 거야.
예. 역시 마지막에 인생은 역시 크게 한 방입니다. 인생에도 접목을 시켜야 되는데 홀보라서 얇고 길게 살 거야. 시드니에서의 마지막 아침입니다. 저희는 지금 짐 싸고 있고요. 옷도 다 지금 겨울옷이에요. 여름인데. 어, 추운데. 왜냐면 지금 거기는 여름이지만 여기는 겨울이거든요. 안녕.